그러니까 북한의 신형 탱크를 보면은 미국의 에이브람스 초기 형태를 닮았는데 외관은 그렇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근데 뭐 사격 지휘 통제라든가 그 사격 통제라는 게 결국은 이제 자동으로 목표를 추적하고 발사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든가 혹은 이제 그 아군과 적군을 구분할 수 있는 뭐 피아 식별 탐지기라든가 이것도 기초적인 거고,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면은 적의 그 대전차 미사일이 날아올 때, 탱크를 향해서 날아올 때 탱크가 그 미사일을 감지하고 요격탄을 발사해가지고 탱크를 보호하는 기술이거든요. 이게 능동 방어 기술이라고 하는데 그것까지도 북한이 갖췄다라고 주장을 해요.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도 그거 갖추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렸거든요. 그래서 북한의 탱크가 실전에 나와 봐야 알 것 같다. 하지만 북한이 주장하고 있는 것들이 모두 맞다면 굉장히 큰 발전은 맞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K2가 북한의 탱크는 잡을 수 있습니다. K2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뭐 기동력이라든가 이런 굉장히 빠르고, 북한의 천마호 같은 경우에는 엔진 부분에 분명히 문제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장 최상의 퀄리티의 탱크들을 모아놓고 진행한 열병식에서도 한 대가 그 엔진 고장으로 이탈하는 사태가 발생했거든요. 그런 걸 봐서는 여전히 엔진에 좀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있고, 그러니까 전차 엔진 개발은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북한이 마음대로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북한의 기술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우리가 분석을 해봤을 때 여전히 K2가 질적인 면에서는 앞설 것이다 라는 생각이 좀 있고요. K2 같은 경우에는 이미 그 검증이 돼가지고 다른 나라에 수출이 되고 있잖아요. 하지만 북한 탱크는 북한만 쓰지 누가 그걸 수입해 가는 나라가 없잖아요. 그만큼 아직은 실전성 면에서 K2가 앞선다. 다만 우리가 우려해야 되는 건 북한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참전을 하면서 탱크를 드론으로 잡아내는 기술도 많이 배워왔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K2들은 지금 드론에 취약해요. 그러니까 K2가 만들어지는 시점, K2가 연구 도입, 연구 개발되고 시안이 나오고 이제 완제품으로 나오는 시기에는 드론에 대한 어떤 위협이 별로 없었던 시기. 근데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드론에 대한 어떤 위협이 굉장히 높아졌잖아요. 특히나 드론은 top attack, 하늘에서 갑자기 탱크의 상단 부분, 머리 부분을 때리기 때문에 탱크는 가장 방어가 두꺼운 게 앞부분, 전면 장갑이 가장 두껍고 그 다음 측면 장갑인데 위에는 장갑을 약하게 해요. 그 부분을 때리니까 우리는 사실 이 드론에 대한 어떤 기술, jamming 기술 이런 것도 좀 많이 개발할 필요가 있겠죠. 아직 시험 발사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구체적인 제원이라든가 비행 각도라든가 뭐 비행 모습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우리가 아직 정보가 없습니다. 북한이 얘기를 그렇게 한 거고, 추정치로는 사거리가 약 15,000km 정도 될 걸로 보이고, 위력적인 것은 다탄두 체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다탄두라는 것은 탄두 안에 또 다른 탄두 여러 개를 넣을 수 있다는 것이거든요. 근데 다탄두 대륙간 탄도 미사일은 요격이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일정 고도까지 올라간 다음에 탄두가 분리하거든요. 그럼 탄두가 한 개였던 게 한 6개로 떨어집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만 추적하고 있는데 갑자기 목표물이 6개로 분산하기 때문에 모든 목표물을 동시에 추적 탐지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져요. 그래서 다탄두를 개발하는 것이고, 이 탄두 6개가 다 핵탄두예요. 그러면 미사일 한 발을 쏴가지고 6개 도시를 동시에 날려보낼 수 있는 겁니다. 그 6개 중에 5개를 요격해도 한 발만 맞으면 재앙이에요. 북한이 가지고 있는 핵탄두는 히로시마나 나가사키에 떨어진 핵탄두의 한 100배 정도 되거든요. 그 위력이. 그러면 사실상 그 살상 반경은 100만 명 이상이에요. 뉴욕에 떨어지면 뉴욕이 그냥 통째로 쑥대밭이 되는 겁니다. 뉴욕 인구가 몇 천만 명 되거든요. 그런 정도의 위력이 있는 것이고, 물론 북한이 아직 시험 발사는 안 했지만 저는 곧 시험 발사에 나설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저는 초기에는 이 북한이 공개하는 신무기에 대해서 굉장히 회의적인 사람이었어요. 어차피 못 사는 나라고 쟤네가 무슨 기술이 있어서 저런 무기들을 만들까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얼마 전에 북한이 최연함의 내부를 공개했거든요. 그 최연함이라는 것은 북한이 이번에 새롭게 건조했다라고 주장하는 5,000톤급 구축함인데, 외형을 봤을 때는 멀쩡했어요. 그래서 저는 외형만 멀쩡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내부 사진이 공개가 되고 전투지휘 통제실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약간 함선에서 중요한 부분들이 다 공개가 됐는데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어서 기술적인 발전을 일으켰다라는 게 보이고, 결국 북한이 핵무기 개발을 완성하고 나서는 지금까지 핵 개발에 들어갔던 돈을 재래식 무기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데 좀 돌리고 있는데, 북한은 전체 GDP의 상당 부분을 국방비로 씁니다. 우리는 한 3% 정도를 국방비로 쓰거든요. 2, 3% 정도를. 근데 북한은 거의 한 10, 15% 가까이를 국방비에 쓸 거예요. 그리고 또한 북한은 결정적으로 우리와 다른 것이, 우리는 병사 개개인의 복지에도 굉장히 큰 신경을 쓰잖아요. 장구류라든가 지금은 뭐 병장 월급이 거의 200만 원 가까이까지 가는데 북한은 그런 게 없어요. 월급 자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병사 120만 명에게 돌아가는 뭐 월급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없으니까 엄청나게 큰 비용을 줄이고 무기 개발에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가난한 나라라 할지라도 투입되는 자본의 그 퀄리티는 괜찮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고, 북한이 최근에 보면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북한제 무기들을 꽤 많이 팔아먹었거든요. 그러니까 러시아와 북한이 무기체계가 똑같아요. 소련 시절 때 무기체계를 그대로 가지고 있고, 포탄의 그 뭐 규격이라든가 포의 호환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러시아와 북한이. 그래서 북한이 가지고 있던 예전에 소련제 무기들은 살짝의 개량만 거치고 다 팔아먹었어요. 러시아에. 재미를 봤죠. 그러다 보니까 북한은 이제 자기들도 이제 이란제 샤헤드 드론을, 자폭 드론인데 샤헤드 드론을 닮은 드론도 만들어내고 있고, 무인기들도 되게 많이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래서 러시아 보고 좀 사달라라는 그런 표시인 것 같기도 하고, 또한 북한이 주요 고객으로 느끼는 게 아프리카에서 내전을 벌이고 있는 나라들이라든가 혹은 중동에서 지역 정세가 안 좋은 나라들을 상대로 북한제 무기가 좀 인기가 있습니다. 싸거든요. 북한이 불법 무기 수출 이런 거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예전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북한은 그런 지역 혹은 그런 세력, 그런 나라들을 상대로 세일즈를 하려는 그런 모습은 보이는데, 북한이 러시아에게 팔아먹은 것 중에 미사일도 있어요. 단거리 탄도미사일, 북한판 이스칸데르 미사일이라고 불리는 화성 11형 미사일들을 꽤 많이 팔아먹었는데, 우크라이나 군 보고에 따르면 오차 범위가 거의 한 500m라고 해요. 500m면 안 맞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엉뚱한 걸 때리는 거죠. 근데 위협적인 건 처음에는 500m였다가 조금씩 조금씩 격차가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한산 무기도 결국은 지금 약간의 그 조율 과정이 있다라는 것이고, 지금으로서는 그렇게 위협적이진 않지만 그들이 경험을 터득하고 오차를 줄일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은 나중에는 위협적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탱크도 결국은 초반에 시제품을 만들어 놓고 몇 번 굴리면서 시행착오를 겪으면 완성이 되는 것이거든요. K2도 초반에 내놓았을 때는 여러 문제투성이었어요. 하지만 결국은 하나씩 하나씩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만들어 갔던 것이고, 우리나라가 또 지금 보라매 전투기 같은 것도 초반에는 많은 문제가 있었지만 지금 하나씩 하나씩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완성도를 높이고 있는 거예요. 북한도 그런 수준을 밟고 있다. 우리가 마냥 못 사는 나라라고 해서 이렇게 깔볼 필요는 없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열병식의 의미는 저는 별로 없다고 보고, 오히려 북한은 이번 당창건 80주년을 계기로 다자 무대에 본격적으로 한 발자국을 내디뎠다라는 거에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병식은 하나의 세레머니예요. 그 열병식을 보기 위해서 누가 왔느냐가 중요한 건데, 일단 중국, 러시아에서 2인자들이 다 왔죠. 베트남 공산당 서기장이 갔습니다. 라오스도 공산당 서기장이 갔어요. 그러니까 베트남과 라오스의 1인자들이 북한을 방문했습니다. 여기에 인도네시아도 외무상을 파견을 했어요. 그러니까 인도네시아와 북한은 관계가 그렇게 밀접하지도 않은데, 북한이 중국에서 열렸던 그 열병식 때 다자 무대에 서면서 다자 외교에 본격적으로 대비를 했고, 불과 한 달 뒤에 북한에서 비슷한 규모의 다자 회의를 여는 걸 보면서 북한의 김정은이 이제는 미국과의 어떤 독자 외교, 양자 외교를 통해서 뭔가 딜을 보려던 생각에서 좀 벗어나서 보다 더 넓은 무대로 나와서 북한의 이익을 위해서 뭔가 해보려는 생각이 있구나라는 느낌을 좀 받았고요. 북한의 이런 다자 외교 무대가 본격화될수록 북한이 주장하고 있는 두 국가론, 통일 불가론 이런 것들이 국제사회를 상대로 설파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우리는 그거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국방력이라는 것은 결국은 군사력이라는 것은 독재자에게서는 하나의 거대한 칼과 같거든요. 언제든지 휘두를 수 있는 강한 칼을 가지고 있는 것이 중요하고, 또한 독재 국가는 늘 그 체제가 regime change 당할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체적인 쿠데타 혹은 자체적인 혁명 내지는 다른 국가의 어떤, 그러니까 이 독재 국가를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다른 나라들에 의해서 교체당할 가능성이 늘 있거든요. 뭐 대표적으로 뭐 리비아의 카다피도 그랬고 결국은 그런 운명을 맞이했고, 이라크의 사담 후세인도 똑같고, 지금 베네수엘라도 지금 마두로가 지금 독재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독재자들은 늘 어떻게 보면은 자유세계로부터의 위협을 받는다고 생각을 해요, 스스로. 그래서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서 국방력에 몰빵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러니한 거예요. 주민들을 향해서 오히려 주민들이 살기 편하게 해주고 그리고 정상적인 정치 시스템을 갖췄다면은 제거당할 위협 같은 건 없어요. 하지만 주민들을 억압하고 인권을 탄압하고 매우 비정상적인 정치 체제를 유지하는 나라들은 늘 제거당할 위협을 느끼는 거예요. 본인이 잘못된 길로 갔기 때문에 그런 거죠.